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니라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6일이고 시간은 오후 8시 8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카카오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오늘 마이너스 한 3% 정도 이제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도 제가 뭐 꾸준히 리뷰를 이제 하고 있는 종목이고, 카카오를 제가 정말 이제 예전부터 가격이 빠지게 되는 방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고, 보시면 1차 매수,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그리고 또 30도 50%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다라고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1차 매수 포인트가 이제 31만 8,500원 레벨입니다. 현재 그래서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빠지고 있는 부분이고, 현재 매수 포인트까지 갭이 한 3.296%, 한 3% 정도 사이를 남겨두고 오늘 가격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는 이제 뭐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가격 레벨까지 거의 도달이 된 모습이죠. 그래서 카카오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매수에 대한 포인트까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아마 또 이제 이런 이제 지지 서포트 레벨에서 또 매수에 대한 그런 부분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이런 종목들도 뭐 결론적으로 가격이 많이 빠져주게 된다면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찾아야 되는 그런 종목군에 해당되게 되겠죠. 그래서 카카오는 일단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은 아마 이런 매수 포인트까지 이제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 이 종목도 제가 짧게 리뷰 마무리 해 드리도록 할게요. 뭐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거의 이제 다 도달을 이제 했기 때문에, 자, 카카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